마음속에 뭘 두었다고 하죠? 주의 말씀을 이렇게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어, 주의 말씀을 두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갈 때 에이더블유 토저라는 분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지옥 가는 길은 연습이 필요 없다. 에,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 본성대로, 내 끌리는 대로, 내 마음 가는 대로, 악하고 부정적인 것대로 그냥 여러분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나쁜 짓 하는 거는 뭐 굳이 그걸 막 하려고 안 해도 자연스럽게 나와요. 우리에게 참 신기하게도. 그죠? 막 교회 오기 싫잖아, 기본적으로. 안 그래요? 그걸 막 아이고 나 교회 안 가야지 막 이러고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 아니라니까요. 그거는 그냥 가만 놔둬도 그냥 어? 게으르고 싶고, 그냥 뭐 열 화나면 그냥 화나는 대로 그냥 이거는 그냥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런데 여기에도 또 어, 나쁜 게 있어요. 뭐가 있는가 하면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거기에 빠져버리면 중독이 돼버립니다. 중독이 돼버리면 또 그것에 종이 돼버려요. 종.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 믿는 우리를 자유인이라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종이 아니라 자유인이라. 자유인이 되기 위해서는 말씀이 내 속에 있어야 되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그, 그래서 세상과 육신과 죄와 어떤 여기에 거슬르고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어, 어, 마음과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어, 선한 길이라는 것은 내 본성이나 본능과 예, 그 엄청난 저항과 부딪힘에 직면하면서 몸부림치면서 가야 하는 그런 길이라 했어요. 마치 연어가 강한 물살을 헤치고 거꾸로 다시 오르듯이 자기 살같이 찢겨져 너덜너덜해지는 그 고통 속에서도 물살을 헤치고 이렇게 나아가서 산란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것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가기, 자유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대로 지키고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 하는 거예요. 종이 되면, 그래서 우리 죄의 종이라고 하잖아요. 죄의 종이라고. 한 번, 두 번 죄 지을 때는 뭐 조, 어, 그건지도 모르고 처음에는 아, 걱정하고 아유 이래서 되겠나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데, 어느 날 종이 되면 그때부터는 내 마음대로 술 중독되는 사람들이 그래서 되잖아요. 처음에 이렇게 한 번, 두 번은 그냥 자기가 조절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거 자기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큰일 난 거예요. 마약이나 이런 거, 어, 이런 게요, 어, 왜 안 좋은지 알잖아요. 중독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중독. 예. 그래서 막 여기에 중독되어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마약 중독 좀비 이래가지고 유튜브 한번 쳐봐요. 이래. 좀, 좀비처럼 살더라고. 거기 중독이다. 좀비, 막 미국에 좀비들 있잖아요, 좀비. 거기처럼 막 그렇게, 예, 살아요. 진짜 그런 좀비가 나올라는 것도 없어요. 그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게 끌려다니는 거예요. 결국은 처음에는 자기가 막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나중에는 목덜미 잡아가 가자는 대로 가는, 끌려가는 대로 막 끌려다니는 거예요. 내가 거기에 대해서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저도 이렇게 보면서 주일날 운동하러 가면서 내가 저녁을 안 먹으려고, 저녁을 안 먹으려고 축구 가기 전에 보통 밥을 일부러 안 먹는데 갔다 와서 한 끼 먹으려고 안 먹는데 먹고 갔어요. 김밥을 싸서 김밥이 그래 맛있어가지고, 예? 세 줄이나 먹고 가요. <laughs> 뭐가 아유 그러고 그래. <laughs> 근데 운동하는데 배가 나와가 뒤뚱뒤뚱 하면서 뛰고 <laughs> 그러고, 그러고 이제 마치고 어, 또 누가 밥을 산다 하길래 그동안 내가 잘 샀는데 또 밥을 산다 하길래 그래 안 먹고 그냥 집에 올라오고 그랬는데 또 후배 목사가 아, 밥 먹는 재미라도 있어야지 이러면서 이야기를 해서 또 먹으러 갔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그냥 국물만 조금 먹고 오겠다라고 다짐을 했는데 라면이 있는 바람에 그냥 거기에 뼈다귀 그 알죠? 뼈다귀 뼈다귀 국 거기에 뼈하고 몇 개만 이렇게 먹고 이제 조금만 먹는다고 먹어, 먹고 야 그런데 그걸 먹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참 신기한 게 먹다가 보니까 이게 어 그냥 들어가 막 술술 들어가 이게 계속. 그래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어 또 귤도 몇 개 더 먹고 이렇게 하면서 또 빵도 먹고 그러다가 진짜 큰 일까지 이렇게 일어나는데 어쨌든 이게요 막 이렇게 먹다가 보니까 그 자꾸 더 들어가더라 이 말이에요. 막 이렇게 주의하고 조심하고 결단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하니까 어 오히려 덜 들어가고 또 절제도 되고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에이 먹었 기왕 먹었던가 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하다가 보니까 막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단에게 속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그래 오늘 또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쉬면서 예배 드려도 괜찮지만은 또 김영미 집사님 잘하셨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애를 쓰고 발버둥을 치고 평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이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고 주님 앞에 매달리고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복 받으며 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백해무익한 거를, 담배도 그렇고 백해무익 돈 들어가고 폐 썩어가고 백해무익한 걸 뭘 그렇게 해요, 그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담배나 이런 게 어느 순간부터인가 내가 끊고 싶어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게 얼마나 나쁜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내 의지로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돼서 그래요. 다 핑계를 하지만은 핑계를 하지만 이, 결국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안 돼서. 나는 하고 싶은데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종이 됐다는 소리. 이미 종이 되고 있다는 소리. 담배의 종. 그래가지고 이렇게 담배 종이 되면요, 어, 나중에는요, 그래요. 이렇게 막 담배 살 돈도 없고 이런, 이러면요, 남들이 이렇게 피우고 버린 꽁초들 있잖아. 어느 놈이 어떤 놈이 예, 그 담배 피운지도 모르는 그걸 털어가지고 그거라도 피워야 돼. 그 정도 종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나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종 되기 전에 자유인으로, 하나님 앞에 자유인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주님 앞에 자유롭게. 그래서 여러분, 그게 자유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지금 여러분들은 담배에서 자유인으로 살고 있잖아요. 여기에 계신 분들 혹시 담배 피우는 분 있어요? 그래서 그 이제 자유하기 때문에 담배값이 이천오백 원이 돼, 지금은 뭐, 응? 사천 원이라 했나 참? 사천오백 원요? 아, 진짜 잘 아는 거 보니까 주변에 누가 또 피우는구만. <laughs> 그래서 사천오백 원이라는 거요. 아, 얼마나 비싸요. 옛날에 오백 원 했는데 이백 원 막 이렇게. 그런데 이게 그렇게 비싸졌어요. 그게 그렇게 비쌀 일이 아닌데. 응? 그래 어쨌든 간에 사천오백 원이 아니라, 어? 담배 한 갑에 십만 원씩 해야 돼, 그거. 그러면 진짜 좀 끊을 것 같아. 예?
그래 여러분, 하, 정말로 이게, 예? 그런데 십만 원이 되든 백만 원이 되든 여러분은 신경 안 쓰잖아. 거기. 그게 얼마든지 가. 그게 자유인이라는 거예요. 자유하니까, 거기에 자유하니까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죄 짓는 거에도 여러분들이 죄를 안 짓는 사람이면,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 가운데, 그리고 우리는 죄 짓는데도 자유할 수 있는 건 뭔가 하면, 살아가면서 범죄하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만 자유인이잖아요. 왜 자유하느냐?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우리는 회개하고 다시 그 길로 돌아가지 않고 주님 앞에 더 잘하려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서 우리가 매일매일 이 자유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말씀에 근거해서 살아가는 게 자유인이에요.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게 자유인이다. 그래서 말씀을 암송하고 기억하고 그렇게 읽으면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그 말씀을 백오 절을 보세요. 백오 절. 백오 절을 보면 어디에 또 둬야 되느냐. 백오 절을 보면 같이 백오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내게 예, 기본적으로 처음에는 몽학 선생으로서의 말씀인 줄 알아야 돼요. 처음에는 억지로 지키는 거예요. 예배나 어떤 이런 것이 처음에는 억지로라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억지로라도 이 말씀대로 주일 성수를 하고 뭐 십일조를 내, 드리고 뭐 그러면서 이렇게 억지로라도 말씀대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도둑질하지 마라, 이런 걸 억지로 처음에 잘 안 되는 것이지만 억지로 말씀을 내, 나에게 두다가 보면 이 말씀이 이제 발전해서 내 길에, 에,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됩니다. 음? 내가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어, 능력과 권능이 되기 시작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풀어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능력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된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백삼십 절을 한번 보세요. 백삼십 절을 보면 같이 읽습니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쳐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그리고 여러분, 지혜를, 이 땅을 살아갈 때는 지혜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 지혜와 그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그 지혜와 말씀을, 어, 가지기 위해서는 말씀을 많이 읽고 말씀을 많이 접하고 말씀을 많이 실천해 봐야 돼요.
순종해 보는 어떤 그것이 있어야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이 이제는 나에게 지혜로 다가오고 또 그 지혜의 말씀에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다가 다른 모든 것들이 열리게 되고 은혜가 되고 권능이 되는 줄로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이 지혜를 가지고 이 말씀을 가지고 매일매일 주님 앞에 꼭 살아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어, 영상을 또 오늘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영상 가운데에서 어, 장애인이 됐어요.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 만난 가운데에서 장애 가운데에도 더 큰 일과 더 복된 일 이런 것들을 해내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아니면 이렇게 할 일이 없어요. 예? 이렇게 할 일이 없어요. 믿음의 사람들만이 이런 고백이 나오고 이런 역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 믿음으로 잘 살아갈 때 우리 삶에도 이런 역사가 분명히 일어날 줄로 믿고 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여기 중요한 이야기를 하지요. <clears throat> 어, 그 풍요했던 주재원으로 있거나 그렇게 하면 뭐 세상적으로는 성공한 거죠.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풍요하고 그 좋은 것이나 그것이 다가 아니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됐고, 또 살아가면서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어, 여러분, 하나님은 일 점 일 획도 틀리지 않습니다. 일 점 일 획도 틀리지 않아요. 내게 일어나는 사건은 하나도 원망할 게 없어요. 제가 어, 어제 새벽에도 이렇게 간증하고 오늘 새벽에도 이렇게 기도, 어제 새벽 기도해달라고 오늘 새벽에 이렇게 간증했던 그 이야기도 그런 것이 나는 억울하고 속상하고 기분이 좀 안 좋았지만은, 안 좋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내게 이 일을 허락하셨을 때에는 내가 이걸 통해서 배워야 할 것이 있고 이걸 통해서 내가 또, 어, 헤쳐나가야 할 어떤 그런 내게 필요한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허락하셨겠지라고 믿은 거예요. 그래 하나님 앞에서 그저, 어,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일들에 일을 하면서 그렇게 했을 때 결국은 뭐 내가 잘 이야기를 하거나 어떻게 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이 일들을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결정적으로 하나님이 돌이켜 주셨다는 걸 결국은 느낄 수 있어요. 결국은 내 능력으로 된 게 나는 안 되는 줄 알았어요. 뭐 이야기하는데 자꾸 또 파국으로 이렇게 이야기 가고 이러더라고. 그래서 진짜 성질을 또 한번 냈다니까요, 제가. 그렇게 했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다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기도한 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한 대로 내가 아니면 또 아닌 대로 내가 그 길로 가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내려놓고, 내가 이렇게 인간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했을 때 하나님은 큰 은혜와 복을 주셨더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어떨 때에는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는데 그걸 가지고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해야 돼요. 그걸 가지고 아, 하나님 다시 이렇게 기도 제목이 생겨서 감사합니다. 이걸 가지고 더 기도하고 주님 앞에 더 간구하고 주님 앞에 내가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고난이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지만은 하나님 내가 끝까지 가도 주님 신뢰하고 의지하겠습니다. 주님 바라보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우리가 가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우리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고 어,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보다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은 없어요. 기도보다 더 능력이 있는 것도 없고요.